여기는 벽을 만드는 거예요. 음, 한 팔 년 정도에 제가 이걸, 이 벽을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뒤로는 벽이 없었어요. 여기는 음, 이웃집 딸이, 어, 땅이고, 그래서 그냥 흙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콘크리트로 벽을 한 일 미터 정도 높게 해서 벽을 만들려고요. 그리고 벽 나, 만든 다음에 이, 이 펜스도 이제 너무 오래돼서 좀 바꿔야 되겠어요. 여기 우리 집에 이게 walkway인데 저번엔 제가 몇 년 동안 이런 걸로 해놨거든요. 이렇게 crush rock. 그런데 이 겨울에 뭐 눈 치우고 그럴 때, 그리고 애들이 걸어다니고 집에 들어오고 그러면 엉망이에요. 모래 집에 모래가 이렇게 들어오고 돌들 들어오고 그래서 콘크리트로 옛날부터 하려고 했는데 이, 지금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이 동네에 사는 한 사람이 이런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한테 좀 해달라고 그래서 오늘 하게 됐어요. 이게 준비는 한 일주일 동안 준비는 해놓고.
Is that wet enough, Tavo?
Sí, porque parece que hay otra las voces.
Yeah, keep fixing the rebar. Okay, no hay problema, Gerardo. Todo bien.
Ok.
Ahorita vas y le dices nomás dónde. Yeah.
Look at this funny.
Ah, me quedó el aire para acá.
Ahí quedó, está bueno.
Quedó.
You want to close that door so you can see? Okay.
Rubio,
Oh, Rubio?
Rubio, sí.
Oh, Rubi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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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Okay.
Oiga, pues ahí estamos, pues, mi chavo.
Ándale, pues, muchas gracias, Omar.
Sí, vamos a... Voy a adelantarme, vamos a hacer Ahorita le, le ayudo.
Está bueno. 아, 다 됐습니다. 한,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이거 하는 게. 그리고 한 며칠은 못, 애들한테 못 걸어가게 할 거고, 한 일 주나 이 주는 있어야지, 말라야지 완전히 마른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애들한테 걸어다니지 말라고 해야 되겠어요. 강아지는 한 며칠 있으면 괜찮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